김남길 씨가 무대로 오르고 있습니다. 왼쪽 끝쪽부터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김남길 씨가 맡은 역할 이도는 현직 경찰이지만 과거 군 스나이퍼로 활약한 경험이 있는 총기 전문가입니다. 정면을 봐주시고요. 자연스럽게 오른쪽 끝쪽까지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정말 멋진 모습으로 무대에 오르셨는데요. 자, 우리 김남길 씨 카메라를 향해서 강렬한 눈빛 한번 보여주실까요? 네. 시선 왼쪽 끝쪽, 정면, 그리고 서서히 오른쪽 끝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김남길 씨 고맙습니다. 잠시 후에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존재감이 남다른 배우죠. 문백 역의 김영광 씨를 모십니다. 네, 김영광 씨가 연기한 문백, 이도의 미스터리한 조력자로 자유분방하고 거침없는 모습으로 긴장시킬 예정입니다. 왼쪽 끝쪽을 봐주시고요. 서서히 정면을 봐주시고요. 그리고 천천히 오른쪽 끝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도 역시 빛나는 모습인데 카메라를 향해 손인사 한번 부탁드릴까요? 왼쪽 끝쪽입니다. 서서히 정면을 봐주시고요. 천천히 오른쪽 끝쪽을, 이 모습이 약간 문백과도 비슷한데요. 네. 자, 김영광 씨 그 자리에 계시고요. 우리의 이도 김남길 씨 모셔서 두 분 투샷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분이 만났습니다. 예. 이 함께 있는 모습만 봐도 아우라가 남다른데요. 왼쪽 끝쪽부터 봐주시죠. 서서히 정면을 봐주시고요. 그리고 천천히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서로 다른 매력을 가진 두 남자 이도와 문백의 공조가 기대되는 순간인데요. 자, 두 분의 관계 극이 진행되면서 점차 변화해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등을 한번 살짝 맞대어 볼까요? 네, 그렇죠. 살짝 맞대서 정면 쪽을 응시해 주시고요.
시선 왼쪽을 살짝 응시해 주시고 살짝 틀어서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른쪽을 틀어서 응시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등을 졌다면 이제 서로 마주 보, 마주 볼까요? 자, 불꽃 튀는 눈빛 대결 한번. 자, 김남길 씨, 이도의 모습으로, 네. 눈빛 대결, 네. 그 상태로 몸을 살짝 틀어서 왼쪽입니다. 그, 그렇죠. 정확히 카메라 구도를 알고 있는, 너무 틀은 것 같은데요. 네. 자, 이제는 오른쪽입니다. 두 분 손을 한번 맞잡아 볼까요? 그렇죠. 정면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시선만 왼쪽, 그리고 시선만 오른쪽을 봐주시죠. 네, 좋습니다. 두 분 잠시 후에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어서 불법 총기 사건에 휘말린 해결사 구정만 역의 박훈 씨를 모십니다. 매 작품 묵직한 임팩트를 남기는 분이시죠. 박훈 씨의 또 다른 변신, 왼쪽 끝쪽부터 봐주시죠. 서서히 정면을 봐주시고요. 오른쪽 끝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박훈 씨 카메라를 향해서 카리스마 넘치는 포즈 한번 부탁드릴까요? 자, 구정만의 카리스마 넘치는 포즈. 왼쪽 끝쪽입니다. 정면, 그리고 오른쪽 끝쪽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박훈 씨 잠시 후에 모실게요. 자, 이번엔 시청자들의 이 공감과 몰입을 이끄는 배우죠. 여러분, 길해연 씨를 모십니다. 자, 길해연 씨가 연기하는 오경숙은 아들을 잃은 분노가 트리거인 인물입니다. 왼쪽 끝쪽부터 봐주시죠. 정면을 봐주시고요. 오른쪽 끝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정말 아름다운 모습이신데요. 우아한 미소로 손인사 한번 부탁드릴까요? 네, 오른쪽 끝쪽 정면, 그리고 마지막으로 왼쪽 끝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길해연 배우님 그 자리에 계시고요. 배우분들 모두 모셔서 배우 단체 촬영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김남길 씨, 김영광 씨, 박훈 씨.
네, 자, 네 분 함께 서셔서 네, 조금만 가까이 좋습니다. 정면부터 봐주시죠. 네, 네 분 정말 훈훈합니다. 왼쪽 끝쪽 봐주시고요. 얼마나 강렬한 변신과 연기를 보여줄지 벌써부터 기대되는 네 분인데요. 박훈 씨가 몸을 틀어서 오른쪽입니다. 자, 네 분 손인사 한번 부탁드릴까요? 오른쪽 지금 보시던 방향 계속 봐주시고요. 정면, 얼굴만 안 가리게 손을, 그리고 왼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분위기를 살짝 전환해서 손하트도 한번 부탁드릴까요? 네. 정면, 왼쪽, 마지막으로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자, 이제 마지막으로 권오승 감독님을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네, 감독님. 네, 중앙, 중앙이 이쪽입니다. 중앙을 좀 맞춰주시고 우리 길해연 선배님께서, 네, 좋습니다. 다섯 분 정도만 가까이 서셔서 정면을 봐주시죠. 왼쪽, 오른쪽을 봐주시고요. 이쪽입니다. 네, 다섯 분 함께 카메라를 향해 손인사를 좀 부탁드릴까요? 네. 이제 곧 시청자들을 만날 예정인데요. 정면 봐주시고요. 시선 왼쪽, 그리고 시선 오른쪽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제가 트리거를 외쳐 파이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트리거 파이팅! 자, 그 상태로 시선 왼쪽 봐주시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른쪽을 보고 파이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야말로 파이팅입니다. 네, 좋습니다. 이상으로 포토타임을 마치고 다섯 분 무대 옆쪽에서 잠시만 대기해 주시죠.